여기 물 있다, 물.
이렇게 돼.
번지! 아!
자, 안녕하세요. 태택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드 없이를 안하고 맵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맵의 제목은 친구를 놀려먹는 10가지의 함정. 예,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놀려먹을 친구를요. 안녕하세요, 또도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놀려먹힐 준비 완벽하게 되셨습니까?
아니요. 이번엔 내가 님을 놀려 먹으려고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뭐 여기에 그 10가지 뭐 이렇게 써있고, 네, 알바 아니고요.
각오해.
이분 닉네임인 것 같네요, 지으신 분. 예, 하여튼 저희가 번역을 다 해놨습니다. 일단은 함정 1, 함정 성공률 80%, 킬 성공률 20%라고 써있네요. 사용 방법, 매번 모르를 리필, 제작 난이도 쉬움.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 상자가 있네요. 자, 뚜두님 한번 열어보세요.
여기요?
예.
아, 이 안에 다이아몬드 블럭이 하나 있어요.
아, 그럼 가져가야 되네.
꺼내야지. 아!
자, 저 안에 있는 상자 안에 있는 다이아몬드 블록을 하나 꺼내면 옆에 있는 회로가 작동해서 갇히고 모루로 이제 짓이겨지는 상황이 발생하죠. 야, 야, 재밌냐?
<laughs> 이제 꺼내주시면 안 돼요?
재밌냐고. 야, 야, 놀려 먹어야지. 어이씨, 놀려 먹어야지.
꺼내주세요. 안 때려줘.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때리면서 놀려 먹을 수 있네요.
아,
자, 이거 빨리 부시고 나오세요. 아이고, 징그럽게 안 부셔지네. 뭐 이 정도는 뭐 쉬움이라고 하네요. 근데 보니까 이게 난이도가 다 정해져 있죠? 킬 성공률이 20%래. 왜냐면은 이 공간에 데미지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갇히는 것 뿐이거든. 하여튼 다이아몬드 개꿀.
여기 개선판이 있어요.
개선판? 이건 뭐야? 여기 옆에도 써있나 이거? 자,
아니, 아니, 이거랑 같은 설명인 것 같아요.
아, 이거랑 똑같은 거구나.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여기는 멀쩡해 보이는 상자들이 있는데 여긴 다이아몬드 뭐 이렇게 있는데 전 에메랄드가 좋습니다.
나.
자, 이런 식으로 또 위가 갇히네.
아,
이게 똑같은 원리인데? 피는 근데 별로 안 다네. 이거 죽일 수는 없네요. 자, 이제 다음 난이도로 가겠습니다. 함정2. 함정 성공률 95%, 킬 성공률 95%, 사용 방법 모루를 매번 또 갈아주래. 제작 난이도는 쉬움이라고 하네요. 이거 뭐? 이거 진짜 확실한 거 아니야? 킬 성공률 95%야 함정 성공률 95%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장 창고. 여기 뭔가 아이템이 있을 거야. 들어가 봐. 저장 창고래.
출발!
이걸 밟으면 여기 일단 문이 딱 떼지면서 문이 열릴 줄 알았는데 지옥으로 떨어지네요. 저 아래 용암이 있고. 이거 만들기도 쉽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자, 다음 세 번째 함정 3. 함정 성공률은 90%, 킬 성공률은 60%. 사용 방법은 무한하게 사용이 가능하대요. 이거 굉장히 쉽게 쓸 수 있겠는데 제작 난이도도 아주 쉬워. 근데 제작 난이도가 있으면 뭐해? 이거 설명이 안 써 있는데요. 만드는 설명이. 여기도 저장 창고라고 아주 뻔하게 써 있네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뭐야?
아, 멍청이. <laughs> 아, 치트 쓰네.
자, 들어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멍청이. <laughs> 멍청이.
나도 TP 써야지.
아, 이거 또 밟으면은 이렇게 또 아까 저 첫 번째랑 또 비슷한 원리인 것 같은데 저거는 모르고 이거는 뒤에 위에 있는 블록이 내려오네요. 이 블록이. 저 위에 있는 이게 끈끈이 피스톤인가? 이 끈끈이 피스톤으로, 예, 그렇게 그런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 함정 4. 함정 성공률 90%, 킬 성공률 98%. 이거는 뭐 겁나 좋은데? 이렇게 킬 성공률이 솔직히 답이잖아. 함정 성공률 90%. 사용법 무한하게 사용 가능. 제작 난이도 쉬움. 뭐 다 쉽대. 이건가 보네요.
여기 command block이 있어요.
야, 딱 버튼 누르면 뭐야? 이렇게 되네.
여기 물 있다, 물. 던지! 아!
저게 물 같은데 물이 아닌가 보다. 나 일로 가야지. <laughs>
<laughs> 멍청이. 멍청이.
이런 식으로. 자, 다음 함정 5. 함정 성공률 85%, 킬 성공률 95%. 이거 아까보다 함정 성공률은 5%가 적지만 킬 성공률은 더 올라갔네요. 자, 사용법 매번 리필이 필요함. 제작 난이도는 보통이라고 하네요. 근데 이거 아까 보면은 이게 좀 이상한 게 함정 성공률이 90%고 킬 성공률이 98%래. 일단 함정은 90%면 대부분 일로 뛰어든다는 건데 킬 성공률이 98%? 여기서 떨어져서 살 수가 있나? 이상하네요. 자, 이거 다시 해봅시다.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 광석을 누가 봐도 캐는 것 같은데.
여기 철곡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캐보겠습니다. <laughs> 다이아몬드다! 나 다이아몬드 굉장히 좋아한다고. <laughs> 아, 뭐야. 아!
하하하, 멍청이 바보래요.
아! 야, 이건 좀 신박하네요.
아, 시끄러.
블럭을 하나만 캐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시끄러. 빨리 꺼버려, 이거. 블럭 다이아를 오, 뭐야. 블럭 다이아를 아무거나 하나만 깨도 되는 건가? 이것도 깨볼까? 아, 중간에 있는 것만 되나 보네. 그렇구만. 자, 다음 거. 함정 6. 함정 성공률 95%, 킬 성공률 98%. 이거 굉장히 좋은데? 사용법은 매번 리필이 또 필요하대요. 제작 난이도 비교적 쉬움. 다이아 창고. <laughs> 아!
오.
오. 이거는 또 아래가 모래라 저 발판에 밟으면은 모래가 떨어지는 식으로 돼 있네.
어? 선생님, 살려줘! <laughs> 안 돼.
<laughs> 멍청한 녀석. 문 열어줘!
아, 똑같은 것 또 당했죠?
문 열어달라고!
어디 한번 나와보시지.
지금 날 골려먹는 거야?
아하. 아하하. 꺼져!
아! 오케이. 자, 다음 걸로 넘어갑시다. 이게 우리가 방금 봤던 건가? 아니구나. 옆에 거구나.
아니에요.
함정 7. 함정 성공률은 95%, 킬 성공률도 98%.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 똑같네.
그렇네.
성공률이랑 저게. 사용 방법. 무한하지만 아이템 보충이 필요. 난이도는 보통이네요. 일단 벙커같이 보여. 다이아 교환기. 여기에서 나옴. 일단 흙 이런 아이템이 있으면 먹어줘야 됩니다. 이 안에 아무거나 넣으면 뒤에 다이아가 나온다고 하네요. 야, 다이아 줘. 아, 야!
지옥을 드리겠습니다.
아, 죽음을 주네. 저것도 뭔가 좀 신박한데요? 저 아이템을 옮겨 넣게 이게 골려먹기 딱 좋네요. 흙을, 누가 흙을 이렇게 다이아로 만들어준다는데 누가 안 하겠어. 그치?
그럼요.
자, 누가 안 하겠어.
아까 미래를 봤는데.
누가 안 하겠냐고. 빨리 빨리 다이아를 바꿔버려.
아, 자, 다이아!
<laughs> 함정 8. 함정 성공률 90%, 킬 성공률 70%. 이건 별론데? 킬 성공률이 70%밖에 안 돼. 사용법. 무한하지만 매번 아이템을 리필하세요. 제작 난이도 보통. 창고. 에? 아, 이거는 굉장히 쉽네.
성공률이 낮을만 하네.
당신 들어가 봐요.
이러면 100%가 되지 않을까?
<laughs> 오, 나갔다.
<laughs> 오, 좋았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칼 보이십니까?
자, <laughs> 야, 몸이 좀 두던지가 된 것 같은데 이거?
님도 좀 그래 보여요. 예?
뭐야?
돼지 두루치기인가?
아, 함정 9, 함정 성공률 90%, 킬 성공률 30%에서 50%? 이건 뭐 쓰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사용법, 매번 리셋이 필요하고 난이도는 쉽다고 하네요. 아, 이거 똑같은 것 같은데 아까 그거? 곡괭이 주세요.
자,
여길 봐볼까? <laughs> 에이, 이거는 뭐야? 이거는 다 하기가 쉽지 않겠는걸?
너무 쉽다.
아, 이건 좀 쉽네요. 난이도, 아, 이게 난이도 설정이 아니라 그냥 9개의 함정이네. 아홉 번째 함정. 자, 마지막으로 함정 10. 함정 성공률은 95%, 킬 성공률은 95%. 사용법, 매번 리셋이 필요하고 난이도 쉬움. 아!
야, 야, 돼지 두루치기가 됐잖아.
이게 뭐야?
제육볶음이 됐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다시 못 쓰잖아 근데. 아닌가? 이거 용암 내려가면 쓸 수 있나 또? 저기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빨리 저걸 주워와 응가요. 아, 뚜두 형.
오케이.
그래, 다이아몬드에 죽어.
<laughs>
뭐야, 나한테 살해당했잖아. <laughs> 마지막 함정은 저희.
살인마다, 살인마.
야, 마지막 함정은 저인 걸로. 자, 일단 오늘 제가 보여드린 친구를 골려먹는 10가지 함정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들 그럼 빠이빠이.